아우디입니다.
<laughs> 그렇죠.
아우디입니다. 네.
네, 어떤 아우디인가요?
A3, A3. 예, 아, 예, 예, 다른 사람이었네.
네.
예전에 A3 좀 구형을 소개해드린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네네.
네, 그건 구형이었고 이번에는 신형입니다.
오.
이제 진짜 완전 그냥 신형이에요.
네.
A3 40 TFSI 이제 가솔린 차량이고요.
네.
2023년 12월. 지금 몇 월이에요? 24년.
24년 3월 말이죠.
한 3, 4개월밖에 안 된 차예요.
오.
12월 등록 3,825km 3,090만 원.
네. 오. 네.
겁나 저렴합니다.
3,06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아, 뭐 얼마 어젠가 그저께 금액 조정했어요.
네. 그렇죠.
3,060만 원 겁나 저렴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지금 13년도 12월, 23년도 12월에 뽑은 차량이니까 23년 12월까지 친다고 해도 12월 그리고 24년 1, 2, 3월이면 4개월이 채 안 된 차량이란 말이에요.
이거 진짜 싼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 차량 출고가가 4,200만 원대예요.
진짜 싸요.
근데 지금 감가가 들어갔어.
물론 신차 할 때도 할인 받았겠지만 그거 감안하고서라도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저렴합니다.
그렇죠. 네.
진짜 싸요.
진짜 싸네요. 근데 완전 무사고에다가 주행거리도 3만이 아닌 3,829km라.
이게 어때요?
좋은데요?
아반떼보다 낫잖아요.
<laughs> 아반떼랑 왜 자꾸 비교하시는 거예요?
아반떼는 탔었으니까.
<laughs> 비교 불가죠, 아반떼랑.
네. 뭐 사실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많지는 않은데 지금 엔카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똑같은 차 금액 차이 얼마나 나는지 진짜 저렴해요.
오, 네네.
진짜 진짜 저렴한 차예요.
아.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설명할 의미가 없어요. 제가 아마 광고 글에도 아마 계속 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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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차라고 적어놨을 거예요.
네네네.
그냥 신차예요. 지금 아우디 매장 가서 A3 40 TFSI 주세요 하면 이게 똑같은 게 나가요.
네. 그렇죠.
근데 금액 차이는 많이 날걸요?
생각해보시면 3,800이면 진짜 얼마 안 다닌 거거든요. 진짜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아무리 신차에서 할인을 받는다고 해도 이 금액이랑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다면 저는 이 차량으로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뭐 3,000원밖에 안 타서 시승차 아니었나 이럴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네.
이거 일반 법인에서 그 사모님이 타려고 그냥 개인으로 탔던 차예요.
네. 오. 네. 아.
실제로. 네.
세컨카로.
세컨 카 진짜 그래서 잠깐 타다가 그냥 가져온 거예요.
네네. 오.
그냥 보여주세요. 알아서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근데 저 실내까지 완벽하고요.
그냥 다 깨끗합니다. 예. 진짜 깨끗해요.
차량 썬팅까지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차량은.
예, 예. 네, 뭐 이 차 이 만져보면 지금 이거 유리막 코팅도 돼 있는 거예요.
오, 맞네요.
이 느낌이면 유리막 코팅이 돼 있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차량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
어차피 신차 출고할 때는 유리막 코팅 한 번에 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 이 느낌이면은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좋네요.
돼 있어요. 이 다르거든요. 이 느낌이 거칠거칠한 느낌 달라요.
<laughs> 그렇네요. 이거 지금 그냥 이렇게 파리가 진짜 미끄러질 것 같아요. 네, 진짜로 미끄러질 것 같아요.
진짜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손톱 기스 나요. 등으로 하세요. 이렇게.
손으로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손톱 기스 난다고.
여기로 했다고요? 알았어요, 이렇게 할게요.
네. 그리고 썬팅도 글라스 틴트로 해놨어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냥 좀 괜찮은 등급들로 다 해놓은 겁니다.
네.
글라스 틴트면
아, 최재민님께서 G70 비교는 좀 그렇죠? 라고.
G70?
네. 해당 차량이랑 G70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오.
G70이 좀 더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네.
<laughs> 이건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왜냐면 외관이나 브랜드 자체가 너무나,
아예 좀 뭐 크기는 비슷한데 받아들여지는 건 G70이 좀 더 좋은 느낌이 아닐까.
알겠습니다.
네. 이거 자, 이렇게 블랙박스도 달아놨습니다. 네, 달아놨고 트렁크도 그냥 깨끗해요. 막 아무도 안 썼을걸. 네, 깨끗해요. 신차 출고 상태 그대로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
네.
네.
오, 저기 넘어가.
그냥 아무 기스가 없어요.
<laughs> 네.
네, 진짜 깨끗해요. 이게, 네, 2열도 보면은 이 정도면 그냥 뭐 성인 남자가 타기에는 조금 빠듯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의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데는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실내도 깨끗해요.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자, 이것도 뭐 튜닝 많이 하잖아요, 맞죠? 이거 찍을 건데요. 네.
<laughs>
<laughs> 뭐 이런 것도 문 열면 있습니다.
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실내 들어오면은 확실히 좀 아우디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요.
오.
확 운전석으로 다 쏠려 있죠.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민상 씨도 저한테 쏠린 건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네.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드릴까요?
네, 이렇게 시동을 걸면, 자, TFSI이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이죠.
<laughs> 네.
예, 보시면은 나중에 또 이제 이 다음 차 할 때처럼 보여드리겠지만은 이제 이게 잘 봐주세요.
네. 그게 뭐예요?
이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아.
아우디가 폭스바겐 계열사에 있는 건 아세요?
처음 알았어요. 오.
폭스바겐 계열사 안에 포르쉐가 있는 것도 아세요?
우와.
우와, 람보르기니 있는 건 아세요?
<laughs> 아니요? 다 같은 계열사네요?
예, 네. 일단 이게 비슷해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아, 네네.
네, 그래서 이게 뭐 어쨌든 이 느낌도 좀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좀 되게 좀 스포티한 느낌이에요. 이게 파지했을 때도.
아니, 근데 핸들 너무 새 거 아닌가요? <laughs> 그니까요, 진짜로.
새거 새 차예요. 진짜 그냥 새 차 느낌 들죠.
새 차라고 하시는 말을 이제 이해하겠어요.
전시장 가면 그냥 이 똑같은 차가 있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진짜 이 내비게이션 있는 화면까지 살짝 틀어져 있네요. 운전자 쪽으로.
일로 이쪽으로 완전 이게 아예 이쪽으로 쏠려 있어요.
네. 오, 신기하다. 네, 약간 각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네, 들어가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조수석 사람이 썩 이렇게 인체공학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은 이렇게 운전석 쪽으로 앞으로 나와 있죠.
약간 이게 다른 차량보다 앞으로 저한테 와 있는 느낌이에요. 네.
예, 예. 열선 시트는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오토입니다. 요렇게. 네, 이렇게. 그리고 내비는 없어요. 내비는 없는데 그 저 뭐 블루투스 이런 건 되고 이제 이 전화 앱 뭐 이런 걸로 카플레이 되죠.
네.
이렇게 네, 카플레이 됩니다.
네네. 핸드폰 연결해서 그냥 쓰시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냥 뭐 내비는 있다고 반내비예요.
네.
네, 화면만 있으면 되지 뭐.
오, 그렇죠.
그러면 다 되죠.
카플레이 되면은 뭐 일단.
네, Drive Select 하면은 자동 다이내믹 승차감 우선 뭐 이런 걸로
우와. 네. 근데 이게 진짜 이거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조금 뭐 크게 달라지겠습니까?
아. 네.
3천만 원짜리 차에서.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여기 선루프도 이렇게 잘 열리고요.
네, 뒤에 비닐도 안 뜯었네요?
네, 비닐 안 뜯었어요. 키 하나. 이거는 키가 왜 하나면은 아마 원래 출고할 때부터 하나였을 거예요.
아, 그래요?
이때 뭐 반도체 그 때문에 그냥 하나밖에 안 나올 때였을 거예요.
네. 아, 네네.
이게 무선 충전 되나요?
네, 해볼까요? 되네요.
되네요.
여기 떠요.
돼요.
아니, 여기 떠요.
여기 돼요. 네, 무선 충전도 됩니다.
여기 떠요. 여기. 무선 충전이라고.
잠깐만, 내 폰도 한번 해보자.
다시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 여기 떠요.
내 폰이 다른 차에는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제가 잘못 놓은 건가요?
똥손이네요.
네, 아닌가? 안 되는데요? 아까는 떴는데?
똥손이에요, 똥손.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것도 잘 이렇게
딱 떴는데? <laughs> 똥손이네.
되죠.
안 뜨는데 여기 안 뜨잖아요, 여기.
되잖아. 되잖아. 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여기는 왜 안 떠요?
여기 충전 되고 있잖아. 여기 뜨잖아, 여기.
아, 이렇게 뜬다.
그래.
아, 아까 하나 떴기 때문에 안 뜨나 보다.
그래.
알겠습니다. 네.
내 폰이 되는지 한번 봐야겠다. 제 폰이 다른 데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돼요? 된다, 된다.
되네요.
오, 좋아요.
되네요. 됩니다. 무선 충전 아주 잘 됩니다.
네. <laughs> 무선 충전 하나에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 네. 근데 쓸 일이 없어요. 맞죠?
<laughs> 네.
근데. 그리고 여기 계기판도 전자계기판으로 이렇게 잘, 뭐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바꿔볼까요? 이렇게, 뭐, 요렇게 하고, 요것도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아주 부드럽게 잘 움직이네요. 네.
이렇게.
근데 이 차량이 연비가 높은 편인가요?
연비요?
네. 소개글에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높아요.
네.
뭐, CC도 낮고, 차도 작고 이래가지고.
네. 무슨 마일드 하이브리드? 뭐 이런 게 적혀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예요.
그게 뭐예요?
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뭐냐면요. 보통 일반 자동차에는
네. 아, 왼쪽에 느낌표는 뭔가요?
뭐가요? 왼쪽에 느낌표.
그 라이트 상향등 옆에라고 물어보시네요.
저거? 어디?
왼쪽 상향등 옆에?
어디요? 왼쪽 상향등은 있어요.
상향등. 네? 라이트 상향등 옆에.
라이트 상향등이 뭐예요?
왼쪽 라이트 상향등 이거 아닌가요?
느낌표가 어디 있어요?
네. 옆에 저쪽에 있는 건가요? 느낌표가?
뭔 말이지?
저도 못 찾겠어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문 열려 있어서 경고등 나와봐요.
아, 경고등, 경고등. 아, 경고등 맞아요. 저희가 문을 다 열어놔가지고.
문 열려 있어서 없어요.
네. 꺼졌습니다. 아, <laughs> 네네네.
문 열어놔서 문 열려 있다고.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문 열려 있다고.
네. 네.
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뭐냐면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에는 시동을 관장하는 이제 배터리 전기가 12V 배터리 네모난 거 있죠.
네. 네. 네네.
그게 하나가 있어요.
오.
그거 하나만 있기 때문에 걔가 시동도 걸고 이런 에어컨도 틀게 하고 전기도 나오게 하고 이런 거예요.
네네.
그렇죠. 할 일이 많죠.
그렇죠.
요즘 우리나라, 요즘 세대는 어떤 시대예요? 분업화 시대죠.
그렇죠.
48V 배터리가 하나 더 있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조금, 네.
48V는 차 운전하는 이런 성능, 주행 성능에만 관장을 하고요.
네.
12V는 딱 시동 거는 것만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럼 저 서로의, 그렇죠.
일이 분업화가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역할을 더 잘해, 더 서로의 역할.
연비가 좋아져요.
아.
각자의 할 일이 따로따로 되기 때문에 얘 혼자 12V짜리 혼자 해야 될 일이 48V 좀 더 일을 잘하는 용량 다이 큰 애가 같이 나눠서 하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거예요.
네네. 네. 오. 네.
조금 좀 나눠서 하이브리드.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뭐 충전을 하고 전기 충전 이런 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나눠지는 거고, 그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음. 음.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좀 더 고용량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그 충전해서 할 수 있는 거.
네. 어.
그리고 그냥 하이브리드.
네.
그냥 하이브리드는 시스템적으로 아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차이입니다.
오. 아, 근데 이게 타고 있으니까 운전자 기준에서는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요?
뭔가 정말 운전자에게 딱 맞춰져 있는 운전을 위해 딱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네,
그래서 좀 매력적인 차인데요.
네. 그리고 기어 노브가 요래요.
음. 어, 우와.
포르쉐 지금 그 912, 911 보면은 이게 되게 작게 돼 있거든요.
네. 네네네.
신형부터 약간 그런 느낌 따라하는 거예요.
아, 오, 신기하다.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네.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워낙 새 거라 가지고 지금 이게 빛이 이래서 잘 안 나오는 보이는데 잘 보이죠?
네. 음.
네, 잘 보입니다.
그 재민님께서 차가 작아 보였는데 조 과장님 머리 안 닿는 거 보면 이게 차고가 생각보다 보통인가 보다라고.
네. 저요? 제가 똑바로 앉아볼까요?
그렇게 납작한 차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저도 이렇게 운전해요. <laughs> 약간 좀 내려가서.
그러니까 그 시트를 제 포지션대로 딱 맞춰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저 운전 이렇게 해요.
많이 누워 계시네요.
네, 이렇게 운전해요.
<laughs> 네.
네, paddle shift 다 있고. 차가 작진 않아.
알겠습니다.
옛날에는 A3가 되게 작은 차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A3가 요즘에는 이제 크기가 이제 다 대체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작지 않습니다.
네. 음. 네.
큽니다. 네, 요 버튼 눌리는 재미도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느낌이 딸깍딸깍딸깍.
맞네. 약간 그 옛날 장난감 같은 느낌이 또 좀 있네요.
네, 게임. 장난감이 뭐예요? 장난감이 비싼 차에.
아유, 그쵸.
네, 뭐가 그쵸?
네. <laughs> 내릴까요?
네, 그래서 예, 문이 네, 네, 요렇게, 네, 떠 있어요.
근데 이 문이 신기하게 생겼네요. 손잡이가. 네. 여기 잡혀요? 이렇게? 저쪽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요렇게.
그러니까 좀, 네.
아, 요거를 잡아달라.
<laughs>
네, 요렇게 재밌는 겁니다.
네.
네. 자, 요렇다.
재민님, 남자가 타도 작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덩치가 더 있으신 분이라면 좀 시트를 많이 뒤로 하셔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네. 남자가 타도 안 작아요. 네. 작진 않아요. 절대 작은 차는 아니에요.
네.
옛날에는 작은 차였지만 지금은 작지 않다. 그리고 아우디는 검은색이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재민님, 소나타 살려다가 가오 <laughs> 잡으려고 수입차, 제타 살려다가 A3라고. 네.
제타보단 얘가 나아요.
네.
제타보다는 훨씬 낫고 소나타보다는 확실히 크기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좀 큰 차가 필요하면 소나타 하시고, 뭐 그래도 좀 가오 잡고 싶다 하시면은 요 차.
오. 네.
그 예전에 그런 영화 있죠. 트랜스포터. 그 제이슨 스타뎀이 나왔던 영화.
네.
아우디, 그때 나왔던 아우디가 이제 제일 그때 아주 이미지가 좋지 않았나. 그리고 뭐 아이언맨에도 아우디가 협찬을 해서 이런 아우디의 이미지가 좀 많이 좋아졌던 느낌이 있죠.
첫 수입차로 생각하면 어떻냐는데요?
그래서 첫 수입차로 하기는 참 좋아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첫 수입차 입문하기에는 딱 크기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뭐 금액도 딱 적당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신차급에 가장 가까운 차 아우디 A3 40 TFSI 가솔린 차량 2023년 12월 3,800km 주행한 차 3,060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우디 장고장 많다던데요. 랜드로버 재규어만 하겠습니까? 아우디 장고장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큰 차에만 있고 이런 작은 차에는 장고장 크게 없습니다. 뽑기 운이라고 하는데 네, 크게 큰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괜찮은 차입니다. A3 저는 추천합니다. 네.